서포터 캐리. 아, 오늘의 콩TMI는 제가 최근에 그 스즈메의 문단속 고양이 다이진 캐릭터를 봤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진짜 여러분들도 혹시 고양이 좋아하신다면은 다이진하고 꼭 검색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스즈메의 문단속에 나오는 고양이인데 너무 귀엽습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들어오는 모든 서포터를 카운터 칠 수 있는 왕년의 영광의 0 티어 자리를 차지했었던 하이머딩거 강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딩거가 조금 체력을 살짝 너프 먹었다고 하지만 그 시스템이 어디 간 게 아니라서 요즘 뜨고 있는 뭐 노틸러스나 아니면은 new meta로 들어오는 서포터들 카운터 치기 워낙 좋아요. 특히 노틸 상대로는 숨도 못 쉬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할 줄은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걸 배워두기만 하면은 정말 완벽하게 하지 않더라도 챔프빨로 라인전 한타 되게 쉽게 이기는 게 가능합니다. 그 모든 꿀팁은 인게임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기본 유성을 기반으로 그냥 딜 서포 룬 그대로 깔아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포인트는 딩거는 사실 그렇게 쿨 타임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취향에 따라서 EW를 많이 안 쓴다 그러면 깨달음 대신에 뭐 절대 집중을 드셔도 괜찮습니다. 이건 취향껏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코어템으로는 첫 번째 코어템으로 라일라이, 필수의 리안드리까지 고정이에요. 그리고 치감이 필요하면 모렐로, 치감이 좀 필요 없다 싶으시면 조냐를 선택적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신발은 마간신이고 스킬은 요즘 메타상 W, Q, E 순으로 마스터를 하고 있고 E만 마지막에 찍으면 사실 상관은 없어요. 딩거 이렇게 들어오는 챔피언을 보셨을 때 카운터로 뽑는 거 추천드리고, 근데 사실 딩거의 컨셉 자체가 원거리 상대로도 밀리진 않아요. 그래서 항상 라인전에서 시야 잡는 것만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게임에서 하이머딩거로 라인전 꼭 이기는 방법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티어 3, 4 그 EPCV의 라일라이가 뭐야? 난 못 들어봤는데?
자, 그러면 오랜만에 좀 딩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람머스 서폿이 나와가지고 좀 되게 솔직히 좀 의아하거든요? 뭘까? 나 진짜 궁금하네 저거는. 뭐지? 진짜 특이하게 플레이하신다. 이러면 람머스님도 경험치를 못 먹어서는 아닌데 지금 정글러분 말리는 게 목적인 건가?
충전이 필요해.
람머스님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야? no spell이라서?
First Blood.
아, 진짜 궁금하다. 저분이 람머스 서폿을 하시던 분일까? 아니면은 새로운 거에 도전하신 걸까? 나 그게 너무 궁금하네. 딱히 집 안 가도 되니까 그냥 라인 압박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대포가 타워 맞을 때 포탑 깔아두면 포탑이 이렇게 타워에서도 EQ, 이게 E를 맞추면 Q가 레이저로 쏘거든요? 그래서 항상 E를 딱 맞췄다 싶을 때 근처에 Q 바로 깔면은 이제 E 데미지가 펌핑된다는 느낌으로 쓸 수 있습니다. 우리 원딜님 집 가시니까 그냥 같이 집 가서 바로 거인의 허리띠 사와야겠다. 이거는 죽을 일이 없겠는데? 딩거 서포트하면 CS 안 먹겠죠. 근데 사실 포탑이 때리는 거라 조심한다고 조심할 수 없긴 해요. 이게 포탑 자동 공격이라서. 와, 뭐야, 철거야? 이야, 이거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이거는 적팀 원딜러분도 생각도 못했겠는데? 이렇게 철거를 들고 죽을 거라고는. 딩거는 적팀 서포터가 들어오는 서포터에도 저는 많이 뽑아요. 카운터 치려고. 딩거면 아예 들어올 수가 없거든. 아무것도 못하거든. Q stack 쌓아두고 이거는 적정글이나 미드 와도 잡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아무리 카운터를 뽑았다지만 너무 멘탈 로우신 것 같은데? 또 대포 맞을 때 포탑 하나 깔아두고, 대포가 맞는 동안 포탑이 계속 딜을 넣으니까 나쁘지 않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버틸 수 있을까? 아, 이거는 내 실수다. 렉사이님 풀까지 가져올 줄 몰랐네. 노틸이나 파이크 나올 때, 아, 뽑아도 괜찮아요. 특히 노틸은 진짜 괜찮아요. 노틸 하드 카운터예요.
안녕하세요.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머리가 띵한데? 이거 일부러 이러는 거 아니야?
적을
생명에 관한 약간 욕구는 보이는데, 살려는 의지는 보이는데 필각이었나?
제압되었습니다.
자, 이제 라일라이가 나와서 렉사이님도 bottom을 못 오시지 않을까. 이기고 있어. 저기 계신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올라가시면 그냥 그대로 딩거는 타워 압박 넣으면 됩니다. 어? 미안해요. 이건 진짜 진짜 계획이 없었어. 진짜 정말 정말 계획이 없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 깰 때 궁Q를 깔아도 되긴 하는데 대포 맞을 때 깔면 진짜 대박이긴 하거든요. 렉사이니까 여기 하나 깔아두고. 카이사님 오자마자 반피 좋아요. 궁극기는 렉사이님 올 때 좀 대비해서 아껴둘게. 지금 적팀 변수가 렉사이님 0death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Come on come on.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린이 오셨네?
당했습니다.
이거 솔직히 아린이 많았으면 이겼다. 진짜 진지하게. 진짜 아린이 많았으면 이기는 건데 아린님까지는 생각을 못했네. 형님 좋아 보이나요? 저 람무스요? 아 그냥 뭐 그렇구나 라는 생각? 내가 이즈 서포트 할 때 남들이 내 이즈 서포트 좋다고 생각하지 않았을 거야. 약간 저분만의 철학이 있지 않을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아 나이스. 딜 센 거 봐. W들 미쳤다. 자, 일단은 계속 미드 압박 넣으면서 굴려볼게요. 이게 전령 1분이니까 집 갔다가 전령 한번 먹어주고 그 상태로 그냥 바로 용까지 이어주면 되겠는데? 항상 오브젝트 위주로. 딩거는 또 오브젝트 먹는 게 굉장히 좋아가지고 사실 서포터인데 혼자서도 오브젝트 먹을 수 있는 챔피언이거든요. 그래서 오브젝트 근처에 미리 시야를 잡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바로 빠질라 했는데 못 빠졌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아니 내 궁Q가 이렇게 세단 말이야? 방금 렉사이님 블루랑 내 타워 사이에 갇힌 거지? 행복한 결말이네요. 그래도 제일 잘 큰 사람을 내가 잡았다면 나쁘지 않지 또 그것도. 렉사이님도 내 궁Q 맞으면서 계속 뭐야 뭐야 했을 것 같은데 같이 죽었으니까 만족한다. 이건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반응했으면 개멋있었을 텐데 까비. 이럴 때 정글러가 밑에 있을 때 전령을 혼자 먹을 수 있는 서포터. 미드 쪽에 풀어버릴까 바로 이걸?
포탑이 파괴되어
여기! 야, 깔끔하다. 서포터 하이퍼 캐리. 이거 억제기 타워까지 밀어도 되겠는데? 혼자 전력 먹고 2차 타워 민 다음에 딜러 둘 잡고 억제기 타워까지 때린 거면은 진짜 한 3인분 했다. 그냥 녹는 CS 그냥 먹어주고. 자, 아리렉사이라 좀 살릴게요. 저 팀이 좀 압박을 넣기 너무 좋은 조합이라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일단 잡자, 확실하게. 너무 굴러다닌다 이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이득 봤는데? 렉사이님이 안 보이네. 바론치기 애매하게. 일단 만약 치감 필요하면은 치감 올려도 되는데 적팀이 지금 치감이 그렇게 급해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번 판은 좀 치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협되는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치감템 가면 딜로 쓰거든요. 만약에 딱 여기까지만 고정적으로 올려주고 치감이 필요하다 그럴 때는 모렐로 막템으로 뽑아주시면 돼요. 물론 잘 컸으면은 초시계 한번 쓰고 모렐로 뽑아도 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포터 캐리. 이거 용 좀 빨리 잡아야겠는데 좀 도와줄게요. 이거 용. 진거가 서포터계에서 용 제일 잘 먹기로 유명하거든요. 이야, 포탑 질렀는 거 봐, 용에. 이게 솔랭이라 그런가 람머스 서포트에 저 이니시각을. 오? 와, 거기가 핑와였다니. 아, 우리가 뭔가 스노우볼이 너무 안 굴러간다. 이거 바로 먹어야 되는데? 이게 람머스 서폿이 흐름을 끊긴 끊는데 진짜? 이러고 4연까지만 챙기자. 이번엔 궁이 한번 쓸까? 가자. 궁이다. 지금 각이다. 까비.
적이 미쳐 날뛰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치속기, 치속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이거 궁 써서 용 바로 먹을게요. 어쩔 수 없다. 나이스. 바론도 살아있고 조냐 나왔고, 강인함 영약 하나 먹어서 혹시나 모를 시시기 시간 좀 풀게요. 아, 근데 가갑에 해신작쇼 뽑고 막템으로 가고이 뽑으면 안 죽긴 하겠다, 람머스. 오케이, 카이사링 잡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걸 한타를 진다고?
와 포트입니다. 딜 유산 신성해요.
아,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아, 이걸 또 마무리가 안 돼? 진짜 피 잘 빼는 중. 어? 정글 죽었는데? 정글 죽었다, 정글 죽었다. 아! 이거 진짜 어이없게 질 수도 있겠는데, 자칫하면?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거 잠깐, 진짜 어이없게 지겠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말도 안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렇게 진다고? 아니지, 꿈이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못 맞겠는데, 이거?
포탑이
와, 너무 아쉽다. 진짜 게임 진거. 이걸 진다고? 너무 아쉽게 졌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하이머딩거의 강함은 충분히 보여줬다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도 꼭 하이머딩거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패배.
여러분들은 꼭 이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뿅! 아, 딜량이 4만이야. 4만 딜 넣었어, 4만 딜. 진짜 딩거가 딜이 진짜 세긴 세, 사실. 이게 핑와 계속 싸고 와드 하면서 시야 잡으면서 CC 넣고 암살까지 하면서 옥쟁 먹고 넣은 딜치곤 굉장히 잘 들어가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